더불어민주당 비대위 대변인 신현영입니다. 정호영 후보자의 뒤늦은 셀프 사퇴, 윤석열의 공정과 상식이 허구임을 시인한 것입니다. 정호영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자가 자진 사퇴했습니다. 셀프 검증, 셀프 판정, 셀프 평가에 이은 셀프 사퇴입니다. 정호영 후보자는 여야 협치를 위한 한 알의 밀알이 되고자 사퇴한다고 밝혔습니다. 만시지탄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협치를 위하는 마음이 진심이면 진작 사퇴했어야 합니다. 정호영 후보자의 뒤늦은 사퇴는 국민 분노를 유발하고 혼란에 빠뜨리는 국력을 낭비케 했습니다. 정호영 후보자는 입장문을 통해 국민들의 눈높이에는 부족한 부분들이 제기되고 있고 저도 그러한 지적에 대해 겸허하게 받아들이고자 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4월 23일 한 달 전만 해도 국민 눈높이에 한 점 부끄럼이 없다며 자신만만하던 정호영 후보자, 인사청문회 내내 청문위원들에게 오만한 태도를 보였던 후보자, 일취월장입니다. 또한 정호영 후보자는 인사청문회 등을 통해 자녀와 본인의 문제에 대해 법적, 도덕적, 윤리적으로 부당한 행위가 없었음을 입증했으며 경북대와 경북대 병원의 많은 교수들과 관계자들도 증명해 줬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여전히 한 점 부끄럼 없다고 합니다. 또 위의 발언은 경북대 의대 순혈주의를 비판한 것을 스스로 인정하는 꼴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정호영 후보자의 수많은 의혹에 대해서는 한 점 빠짐없이 제대로 수사가 이루어졌는지 계속 지켜볼 것입니다. 한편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한덕수 총리 인준안 가결 이후 야당이 여기까지 성의를 보여줬는데 대통령께서 정리를 안 하시겠냐라고 전했다고 합니다. 국정을 이끌 장관 자리를 진정성을 가지고 임해야 할 협치에 대한 거래 수단 정도로 생각하고 있었던 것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윤석열 정부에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정호영 후보자는 개인과 자녀의 각종 의혹으로 인해 장관 부적격 판정을 받은 것, 그것뿐입니다. 정호영 후보자 본인이 스스로를 윤석열의 공정과 상식의 인선이라고 자칭했었던 것만큼 자진 사퇴는 윤석열의 공정과 상식이 허구임을 스스로 시인한 것일 뿐입니다. 지인 찬스를 통한 부실 검증의 대표 사례로 장관 후보자 지명의 흑역사로 남을 것입니다. 이상입니다.